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네, 정말 정말 오랜만입니다. 저는 일본 여행을 갔다 왔고요. <laughs> 이게 일본에서 사온 저금통이에요. 네, 제가 저금통이 이 캐시박스가 있긴 있는데 여기다가 저금통을 저금을 하긴 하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꽤 비싼 가격이었는데 네, 마이멜로디 <laughs> 동전지갑 저금통을 이렇게 가져왔어요. 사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되게 되게 우울했거든요. 일본에서는 진짜 활기차게 막 여행을 다녔는데 갔다 오니까 몸도 처지고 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활력 있게 지내고 싶은데 좀 그게 잘 안 되고 자꾸 처지고 이래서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매달 한 번씩 병원을 가고 약을 먹고 주사를 맞는 좀 중증 우울증 환자란 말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되게 목소리를 밝게 내고 있어요, 일부러. 왜냐면 이 우울한 기분에 지기 싫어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동무님들이 함께 해주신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서, 네, 그래서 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이걸 언박싱을 해볼게요. 제가 이거 말고도 이것저것 산 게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일본 여행 브이로그는 다음 영상에 올라갈 거예요. 아, 귀엽겠다. <laughs> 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마이멜로디 저금통이, 예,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오, 괜찮은데? <laughs> 또 이제 저희 현생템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게. 여기에 이렇게 어디 두면 좋을까? 여기 둘까? 예, 크기가 약간 이래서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는구나. <laughs> 여기 이렇게 놓고 이거는 좀 치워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전을 일단 저금을 먼저 해보고요. 엔화도 좀 남았는데, 엔화가 좀 남았는데 엔화도 여기다 다 저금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전 진짜 제가 우울한 게 너무 싫거든요. 제가 처지고 우울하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좀 어떻게든 힘을 내보려고 하는 그런 편인데, 이렇게 힘을 내보려고 할 때 힘이 나질 때가 있고 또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좀 그래도 이렇게 <laughs> 억지로 텐션을 끌어올리는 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산을 해볼게요. 이거는 예산이고요.
정산을, 네. 아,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몬자끼, 치이카와? 치이카와 이 온천 제가 유후인에 갔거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유후인에 갔다 왔어요. 료칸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 온천 마을이라서 온천의 캐릭터를 이렇게 컨셉으로 한 치이카와 몬자끼가 너무 귀여워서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이것도 키링을 이렇게 아무튼 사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진짜 정산을 해주겠습니다. 돌고래로 물어줄게요. 돌고래로 물고, 진짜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소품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감사하고, 아유 참 밝게 밝게 이렇게 생활하면 좋은데, 진짜 그 병이라는 게 호르몬 문제잖아요. 그게 그래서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대체로 안 되죠, 사실. <laughs> 그래도 우리 기운 빠지지 말고 잘, 잘 그렇게 한번 생활해 봐요. 제가 오늘은 소비 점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가계부를 아직 안 적었거든요. 너무 우울해서 무턱대고 영상부터 켰어요. 그래서 저축과 예산 짜기만 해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돈을 빼주었습니다. 잠깐 여기 두고요. 자, 이게 총 얼마인지 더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22,000원을 남겨왔어요. 예, 그러면은 이 22,000원과 금고에 있는 돈을 조금 합쳐서 저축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얼마를 저축을 해줄까요? 4, 5, 55,000원. 55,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예, 77,000원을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좀 억텐이어도 <laughs> 억지로 밝은 텐션을 이렇게 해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이거는 제가 만든 속지인데, 어쩌면 스토어에서 사주시면 제가 <laughs> 좀 더 활력이 생길지도. 아, 너무 뻔뻔해. <laughs> 아무튼 네, 이거를 제가 쓰려고, 이거 실수로 이거를 넣었네. 잠깐만요. 일본을 가니까 사람들이 진짜 열심히 살더라고요. 한국도 그렇지만은 좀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열심히 살고 싶어요. 자, 편의점에서 뭘 먹을까요? 눈탱이 편의점이라서 다 비싸요. 린도 초콜릿. 일본 갔다 왔으니까 린도 초콜릿 하나랑, 스모키 라떼 하나 먹을게요. 그럼 15,000원, 4,000원. 예, 이렇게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더 먹어볼까요? 지금 배가 좀 고파서 김밥을 먹을까요? 김밥을 먹겠습니다. 김밥을 7,000원 먹을 거야. 쫌쫌따리 저축을 완성했고요. 이건 다 모으면은 45만 원이에요. 다 모으면은 눈탱이 편의점은 45만 원이고, 네, 이렇게 저축을 해줬고, 자, 이제 뭐를 해줄까요? 이거를 해주겠습니다. 요새 수플림님이 영상이 안 올라와서 좀 많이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소식이 궁금한데 언젠간 오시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8,000원. 어머, 얼마 뺐지? 26,000원이구나. 51,000원. 51,000원에서 10,000원 저축을 해줄게요. 그리고 두두두. 12달 저축. 41,000원에서 12달 저축을 이제 30,000원, 22,000원, 8,000원, 30,000원. 이거는 버찌님 속지예요. <laughs> 가을이니까 갈색으로. <laughs> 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그래서 이렇게 저축을 했습니다. 11월 저축은 모두 끝났습니다. 빼기 30,000원. 그 다음에 11,000원을 저축을 해줄 건데 목적 저축에 제가 만든 saving board <laughs> 이거를 소설이한테 제가 갈 때 그걸 안 사고 왔어요. 그 뭐냐, 그 펫캠을 안 사고 갔어요. 친구한테 맡겨가지고, 남편의 친구한테 맡겨가지고, 그럼 목적 저축에 11,000원을 해주는 셈이 되네요. 이렇게 했고, 저 지금 우울한 거 티 나나요? <laughs> 좀 약간 괴리감이 있어. 마음속에 우울한 상태와 이렇게 역텐의 상태와 이게 조금 괴리감이 있는데, 근데 계속 우울하다 우울하다 하면 진짜 우울하니까 저는 지금 우울하다고 말 안 할래요. 저는 행복합니다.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 활기가 <laughs> 넘칩니다. 기부 1,000원 해줄게요. 1,000원을 기부해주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부를 막 몽창 유튜브에서 하고 나니까 계속 기부해달라는 영상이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또 그거를 보이는 대로 다 기부할 수도 없고, 네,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됐고요. 요번 주 예산은 제가 88만 원을 4주치를 뽑아왔거든요. 나누기 4 하면은 22만 원이에요. 22만 원을 10,000원, 아, 10만 원이지. <laughs> 22만 원을 저축을 해볼게요. 아, 저축이래. 예산을 짜볼게. <laughs> 정신이 없어. <laughs> 아, 어제는 컨디션이 그래도 엄청 안 좋았는데, 예, 다시 쏙 넣어줍니다. 한 번 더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 더하기 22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예산을 짜주겠습니다. 속지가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돈을 버는 것도 좋은데 돈이 이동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돈을 버는 게 좋은 만큼 돈을 쓰는 것도 좋고 저축을 하는 건 더 좋고 돈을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이 흐름이 느껴지면은 약간 활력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좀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월요일, 오늘은 10,000원을 써주겠습니다. 이 화이팅 넘치는 동지처럼 화이팅 넘치고 싶어요. <laughs> 수요일 10,000원, 목요일 10,000원, 금요일은 20,000원 넣어줄게요. 제가 10월 22일 날은 밀리의 서재가 나가고, 지금 지났나? 10월 아니죠? 밀리의 서재, 아, 취소했다. 맞다. 밀리의 서재. 제가 요새 책을 많이 밀리의 서재로 안 봐서 취소를 했어요. 그래서 밀리의 서재 안 나가고 쿠팡와우가 나오고 전기세가 나가요. 전기세 냈나? 기억이 안 나네. 핸드폰을 할 수가 없으니. 금요일 2만원, 토요일 2만원, 일요일 2만원. 다음에 살강, 쇼핑. 쇼핑에 5만원 넣어주겠습니다. 아팡에, 아니야. 아팡에 혹시 모르니까 2만원. 영양제 같은 거 살 수도 있잖아요. 병원 갈 날은 아직 멀었지만 아팡에 2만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비상식량, 이거는 외식 등등 비상금입니다. 5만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축과 이 모든 것들이 끝이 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 주간 또 잘 살아봐야죠. 예, 이렇게 됐고요. 오늘 소비 점검이 없어서 약간 아쉽지만 이 귀여운 저금통을 보시고 <laughs> 용서해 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 영상 뒤에 일본 여행 브이로그를 짤막하게 붙여서 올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네, 아무튼 그거는 편집하면서 결정하도록 하고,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왜?
그냥.
가자.
이거 보여줘. 사과. <laughs> 쓰레기통에 놨어.
여기?
응.
날씨는 흐린데 너무 예뻐.
저기도 택시 지나가는데?
진짜?
택시를 우버로 잡아야 되나 여기?
보이는데 잊지 마. 이거 뭐지? 아, 이거는 화장실. 오호. <laughs> 오호. 뒷모습으로 있어도 돼. <laughs> 엄마야, 이거 어떻게 알아?
사람들이.
와, 철길이 저기 있는 거지?
응. 우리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
아하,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대?
어?
리뷰해?
리뷰 없어.
리뷰 없어?
어.
<laughs> 근데 왜?
어? 독 떨어져 있었어.
아이고. <laughs>
내
건널목이다.
응.
이거 봐.
응. 연기.
뭐지?
응? 저 사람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어. 여기.
아.
유인 초카와 미나미 검색해볼게. 너무 검색이 늦었나?
지하철로 되나? 아, 뭐 할 수가 있나? 이번에는 그 라손?
응.
라손 맞나? 도손인가?
도손?
여보가 예전에 나 토토로 그 키링 하나 줬었던데.
아, 아, 그랬나?
응. 그래서 내가 저 가방에 달고 다녔었는데 누가 떼버렸어.
아, 음. 아, 진짜?
여기가 찐이다.
가오나시다.
여기가 찐이다.
그러게.
너무 귀엽다. 이건 퍼즐인가?
그런 것 같아. 퍼즐이네.
아, 퍼즐.
이건 오르골인 것 같아.
응. 신기하다.
지지다.
응. 귀여워.
응. 와, 포장이 너무 귀엽다.
이건 뭐야? 뭐가 들어있는?
몰라?
아, 이 소스가.
음.
이렇게.
아, 나 지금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아, 그래.
여기가 길린 코스 맞아?
여보 영상 찍어.
아?
여보 영상 찍어.
아.
여보?
아?
<laughs> 영상 찍었어.
아, 오케이, 다이조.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여기 많이 먹는데. 여기 애들이.
어? 아, 그럼 여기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애들이 많이 먹는데. 어, 그래도 되긴 해.
굳이 자리 옮기고 싶진 않아.
어, 나도.
여기 많이 먹는데? 얘들이?
그러니까. 애들도 엄청 먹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